원서책을 읽더라도 리딩 교재를 사용하면요, 지금 기초가 탄탄해집니다. 첫 번째는 요즘에 리딩 교재는 렉살 지수가 있습니다. 렉살 지수를 먼저 체크하면 좋은데 Test Your Vocab 사이트 있거든요. 아는 것만 체크해봐 라고 하면요, 대략적인 렉살 지수가 나옵니다. 지문 하나를 보면서 대략적으로 모르는 단어가 한 두세 개 정도 되는 교재가 우리 아이에게 맞는 교재다. 그 각 출판사 사이트가 있어요. 가면은 미리 보기 통해서 다 볼 수 있거든요. 리딩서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단어가 두세 개가 가장 좋은 것 같고, 만약에 모르는 단어가 한 4개 이상이 되면요, 레벨을 한 단계 낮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레벨을 처음에는 낮춰서 진행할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아이가 읽을 수 있다 하면요, 그 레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레벨은 읽을 수 있다 뿐만이 아니라 읽을 수 있고 해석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읽어낼 수도 있어야 돼요. 한글 해석을 보고 영어로 말하는 동시통역까지 할 수 있게 실력이 굉장히 빠르게 향상이 되거든요.